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사월 구일 여러분들과 이 에프엔에스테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제 거래대금이 동반되어서 주가가 반등해 주었지만 윗꼬리를 달고 결국에 주가가 빠졌습니다. 이렇게 마감한 이후 오늘도 추가적인 주가 하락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실 텐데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너무 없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어떤 호재들이 남아있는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끝까지 영상 집중하시고요. 본격적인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에프엔에스테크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급속도로 증가함에 따라서 반도체 산업 역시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유리기판이 정말 중요한 소재로 떠오르고 있는데, 기존에 사용하고 있었던 플라스틱 기판에 비해서 전력 소모량 자체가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이 게임 체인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계속해서 발달함에 따라서 처리해야 될 정보량 역시 급속도로 많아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시점 가장 중요한 게 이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로 넘어갈 때 가장 중요한 핵심 부품이 이 유리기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유리기판에 대한 수요 자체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기존에 있었던 파일을 단순히 나눠 먹는 게 아니라 기존 시장뿐만 아니라 앞으로 추가적인 수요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반도체 시장에 대해서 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핵심 부품, 가장 큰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는 게 이 에프엔에스테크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가 지금 이렇게 단순히 눌리는 데 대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고요. 차트만 보시게 되더라도 지금 주가가 빠지는 시점, 거래대금 자체가 급속도로 어제에 비해서 엄청나게 줄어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대금이 줄어들면서 주가가 빠지고 있는 시점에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횡보를 했었던 박스권 구간 안으로 다시 돌아온 거기 때문에 지금 시점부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이 에프엔에스테크 수익으로 마감하실 수도 있고요. 손실로 마감하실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대응이라는 거죠. 지금 매수하신 분들 중에서 고점에서 매수를 하셔서 매수가가 만 오천 원 넘어가시는 분들, 지금부터 주가가 만 이천 원 부근까지 내려와 주었을 때 지지 확인하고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이 만 이천 원 주가가 깨지게 된다면 주가가 만 원 이하까지 내려올 수 있는 만큼 이 지지를 받는 부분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지지하는 부분 체크하기가 어렵다 생각이 드신다면 제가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키고 이 에프엔에스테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에프엔에스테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이백 분 넘게 함께 지켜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혼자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는 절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에프엔에스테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에프엔에스테크 앞으로 이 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유리기판에 대한 관련 일정들 실시간으로 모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이번 사월 달에 터질 주요 공시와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관계자 통해서 모두 확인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증권사에서 세력들의 물량들, 매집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추정치를 제가 매일같이 확인하면서 최근에 들어왔던 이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지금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 혹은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도 만 이천 원 부근에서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시거나 신규 매수가 가능하실 수 있게 지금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이야기를 다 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에프엔에스테크에 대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실질적인 재료를 토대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두었기 때문에 지금도 에프엔에스테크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에프엔에스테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 이 보고서를 읽어보시고도 이해 안 되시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실시간으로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가 저점까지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하실 수 있게, 그리고 만약에 악재를 통해서 주가 투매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여러분들이 손절을 하실 수 있게 모두 다 책임지고 끝까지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는 절대 없으시고요. 이 에프엔에스테크 현재까지 나와 있는 재료들을 토대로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추가적인 상승 끝날 때까지 제가 머리 끝까지 알려드릴 수 있다고는 말씀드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매수했던 세력들에 대한 수급 이탈이 있을 경우 제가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어깨까지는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게 알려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주식 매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에프엔에스테크 주가가 반등해 주는 데까지는 횡보 기간이 길어질 수 있는 만큼 이 에프엔에스테크 하나만 가지고 매매를 하시기 어렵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오늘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장 전인 여덟 시 오십사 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백육십칠 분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명에너지와 에코앤드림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는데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에코앤드림과 대명에너지 모두 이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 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 의미 있는 지지라인인 오만 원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충분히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린 게 차트를 조금만 길게 보신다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전 고점인 오만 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 수급 조금만 들어와 준다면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지지를 확인하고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던 시점에 이평선 위로 올라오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거고요. 대명에너지 마찬가지로 어제 장 종료 이후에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에서 저희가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거래 대금 들어오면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시점 재료까지 달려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매수를 했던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매일같이 하면서 아홉 시부터는 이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이후에 매도하시는데도 전혀 어려운 게 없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 대응하기가 본업 때문에 매일같이 대응하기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현재 올해 들어서 세력들의 매집 추정치가 최대 물량입니다. 올해 최대 물량을 매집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회사를 통해서 이 아이피오, 이조대에 달하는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고요. 자동차 부품주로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재무제표 보시게 된다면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토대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요. 현재 작년 대비 매출 증가율 보시게 된다면 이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렇게 확실히 기업 가치가 증가하고 있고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 저점에서부터 세력들에 대한 매수까지 진행이 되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 바닥에서부터 지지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이 종목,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셨을 때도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 들어와 주면서 현재 지지받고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혹은 스윙 혹은 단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실 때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종목으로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스윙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보내드렸는지도 삼월 사일 가장 최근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 에이치엘비 제약 매수가 이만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보고 갔던 종목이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삼월 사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이 삼 일 동안 충분히 이만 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여유 있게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 제가 알려드렸던 목표가인 사만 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물량 매도한 이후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만 이천오백 원 이 구간에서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아닌 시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이월 이십육일에 알려드렸던 이 엑시콘 매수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 목표가는 삼만 원까지 가지고 갔던 종목입니다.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이 시간도 확인되실 거고요. 이백삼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렸던 이월 이십육일 이후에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 삼만 원까지 도달 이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만 오천 원 위에서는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만약에 깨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는 반등해줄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목표가인 삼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말해드린 것처럼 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간이 깨어지지만 않는다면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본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신고가 갱신해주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한국 비엔씨 이월 십육일에 제가 장 전에 이백이십구 분에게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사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팔천 원까지 목표가 보고 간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알려드린 이월 십육일 이후에 사천 원 이하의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이던 팔천 원까지 도달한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역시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 재료 소멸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육천오백 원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육천오백 원까지는 기다려보면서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대응해 드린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확실히 매도가 마무리될 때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심에 있어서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다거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실 필요 너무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다 챙겨드릴 거고요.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여덟 시 반부터 함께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기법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과 기법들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지 않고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